네, 대표 유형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욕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뭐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가본을 보시면 명예훼손죄와 모욕죄의 보호법익은 다 같이 사람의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는 이른바 외적 명예라는 거죠. 외적 명예, 외부적 명예. 그러니까 내적 명예는 사실은 보호 대상이 되기가 좀 어렵죠. 왜냐하면 내적인 그 명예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자기가 느끼는 그 가치가 서로 다 다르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이제 형법에서 보호법익으로 하기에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외부적 명예라고 하는 것이고, 그거는 이제 명예훼손죄나 모욕죄나 이거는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여기는 맞고요. 자, 두 번째, 인터넷 아이디는 사이버 공간 밖에서 사용되는 명성과 마찬가지로 사이버 공간 안에서 그 아이디를 사용하는 사람을 특정 지우는 기능을 합니다. 그렇죠. 아이디를 우리가 알고 있으면 누구 아이디로 활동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돼요. 근데 피해자가 인터넷 댓글에 의해서 모욕을 당했는데 피해자의 인터넷 아이디를 알 수 있어요. 피해자의 인터넷 아이디를 알 수는 있습니다. 이 아이디를 우리가 알 수는 있는데 그 같은 아이디를 가진 사람이 실질적으로 누구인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아이디가 있지만 유명한 아이디는 우리가 알 수 있죠. 알 수 있으니까 아, 그 사람 뭐가 문제야 이렇게 말하면 알 수는 있지만 우리가 아이디만 보고 사람이 특정되기는 어렵기 때문에 우리 판례는 뭐라고 그랬냐면은 이제 요거를 본 거죠. 그 아이디를 가진 사람이 그 아이디를 쓴다라고 하는 그것만으로 이렇게 됩니다. 아이디가 ID, 예, 아이디라고 하는 거 요것만으로 뭐하냐, 특정되는 거냐. 즉 뭐예요? 사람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름은 특정이 되지만 이름이 없는데 이름하지 않고 아이디만 했을 때 이게 특정이 되느냐의 문제입니다. 그럼 특정이 알 수 있다면, 만약에 이게 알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? 특정됐다고 보겠죠. 근데 이게 없다면 안 되겠죠. 자, 우리 비슷한 사례로 뭐가 있어요? 319 동지인가? 315 동지인가요? 예. 315 동지회. 315 동지회 그러면은 315 동지회가 뭔지 모르잖아요. 만약에 이게 아이디라 그러면. 하지만 이게 내부적인 그 학교 내에서 315 동지 속은 몇 명 안 돼가지고 다 알고 있다. 그럼 이런 거는 뭐 어떻게 되겠어요? 이건 특정할 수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자, 그런데 이걸 뭐라고 그랬어요? 우리 판례가 여기 보면은 정리를 해놨죠. 아예 그와 같은 아이디를 가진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차릴 수 없다. 요걸 전제로 깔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당연히 모욕죄가 성립하지 않겠죠. 않겠죠. 예, 그래서 요거는 누구인지 알아차릴 수 없더라도 모욕죄가 성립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틀렸습니다. 네. 자, 다번. 자, 군형법상 상관 모욕죄의 상관에 대통령이 포함되느냐? 당연한 이야기죠. 예, 대통령이 국군 통수권자이기 때문에 군인들이 대통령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이제 모여가지고 궁시렁거리면서 하는 거는 이거는 뭐 어떤 <laughs> 정부를 통해서도 이거 잘못하면 이거 다 뭐가 되는 거예요? 대통령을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? 예, 욕하고 그런다. 이거는 뭐 거의 뭐 조금만 더 나아가면 이런 게 뭐가 되겠어요? 쿠데타를 모의하는 그런 되기 때문에 군대는요 절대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? 절대적으로 중립을 지켜야 됩니다.
그래서 대통령이 말하는 대로 이렇게 가야지 이 군인들이 아 뭐 이래서는 되네 안 되네 뭐 이러면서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예, 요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예, 이거는 우리나라의 또 아픈 역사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당연히 뭐가 된다? 상관에 포함된다. 제가 너무 힘을 줬나요? 네. 라본 보겠습니다. 자, 피고인이 토론대회에 참여했던 학생들과 저녁 회식을 하는 자리에서 장래 희망이 아나운서입니다 라고 하는 학생한테 야, 너 아나운서가 되려면 말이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. 아나운서가 되려면 자, 다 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할 수 있겠어? 이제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여대? 여기 어디 대학이죠? 여기는 자존심 때문에 그렇게 잘 못하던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아나운서를 준비하는 사람 또는 현재 지금 아나운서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 현재 아나운서들. 그런 사람들은 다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지금 다 주고 뭘 주는지 다 줄 거를 생각하고 지금 이렇게 아나운서가 됐겠습니까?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모욕죄가 성립하느냐라고 이야기를 이제 그러게 돼서 이제 꽤나 문제가 됐죠. 그래서 이건 뭐 굉장히 이건 뭐 이제 사회적으로 문제가 됐던 판례입니다. 뭐 결론적으로는 여러분 알고 계시죠? 모욕죄가 성립되지 않는다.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이제 아나운서라고는 하는데 아나운서 수가 굉장히 많잖아요. 예, 뭐 여기 뭐 KBS, MBC 아나운서도 있지만 어디 뭐 동네 마트 이렇게 뭐 점심 때 하는 이런 사람들도 다 아나운서죠. 예, 지방방송도 있고 케이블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는데 그렇게 돼버리면 너무 수가 많으니까 아나운서 개개인의 명예를 훼손했다라고 볼 수, 모욕했다라고 볼 수는 없다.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논리를 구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모욕죄가 성립하지 않는다. 그래서 날리시고요. 자, 피고인이 자신보다 15살 연장자인 피해자의 이름을 막 불러요. 15살 위인데, 자, 이렇게 하게 되면 상대방을 꽤 이제 불쾌하게 만들 수 있고 굉장히 무례하고 예의에 벗어난 건 네 가지가 없다 이렇게 하겠죠. 하지만 그것 자체로 인격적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모욕적 언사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다. 그래서 이름을 불렀을 때 15살 넘었는데 야 누구누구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을 불렀을 때 요거는 뭐가 된다? 이건 모욕죄라고 보지는 않는다. 그냥 뭐한다? 아주 버릇없는 놈이다. 요 정도의 평가를 받는 정도에 뭐 그쳐야 된다. 이렇게 본 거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맞고요. 자, 틀린 것은 그러면 나하고 라죠. 두 개. 예. 두 개죠. 정답은 2번입니다.